안녕하세요. 생존 크래프팅 게임을 사랑하는 남자 군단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저번 시간에 이어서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번 시간에 가스마스크를 얻었죠. 가스마스크를 얻었고요. 자, 그러면은 이번 시간에 해야 되는 것은 원래는 이제 이쪽으로 해가지고 이 중앙 지역으로 이제 들어가야 돼요. 이 중앙 지역으로 들어가야 됐는데 목재를 얻어야 됩니다. 목재를 얻어야 되기 때문에 목재를 얻기 위해서는 이쪽으로 오시면 돼요. 이쪽 지역, 이 통신 연결탑으로 와가지고 이쪽에 걸어오시면 됩니다. 걸어오시면 되면은 여기 포인트가 생기는데 이걸 딱 클릭하시게 되면은 보시면은 이렇게 고무 5개, 아, 이것만 가져왔던 이게 아니구나. 고무 5개도 있어야 되겠네요. 자, 언나 수리를 하고요. 그럼 이제 끝났어요. 보상 퀘스트 받고, 퀘스트 업적으로만 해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한 28, 27렙 정도만 업그레이드를 쭉 해두시면은 돼요. 자, 그럼 이쪽 왔고, 자, 그럼 저희는 제일 먼저 여기를 가야 돼요. 그래서 여기서 언락을 하고 더 이상 애들이 젠이 안 되도록 해놔야 되는 거죠. 아직 여기는 지금 이쪽 라인이기 때문에 지금 마나를 주는 거예요. 여기서부터는 안 줘요. 그쵸? 젠이 되기 때문에 저쪽까지 쭉 달려가시는 게 좋아요. 연결탑을 가려면은 약간 돌아가야 되나 봐요. 이쪽으로 그냥 쭉 올라오시면 됩니다. 간단해요. 여기까지 올라오면 되고, 아마 여기 가려면은 목재가 있어야 될 거예요. 우선. 근데 여기가 목재소입니다. 목재소. 빠밤. 이것을 하셔야 여기서 이제 목재를 만들 수가 있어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목재를 만들 수가 있기 때문에 됐죠? 이런 식으로 만들면 되는데, 잠깐만요. 시작. 또 다른 제재소를 건설하십시오. 자, 퀘스트가 됐고요. 여기서 장비 업그레이드. 아, 업그레이드가 아니라 제작 발명. 이게 아닌가? 목재. 목재를 이제 노가다를 또 엄청 해야 돼요. 이 목재들 많이 있죠? 목재들도 노가다를 하고, 이쪽 이제 가시면은 어차피 노가다 엄청 해야 됩니다. 이게 지금 잠깐만.
인벤토리에서 아마 될 거예요. 그래서 설계도 놓고 보시면 기계 이렇게 되죠? 건설 비용이 철 30개, 고무 10개, 5개이기 때문에 여유가 많잖아요. 여러 대를 만들어요. 오케이. 이렇게 여러 대를 만들어서, 오, 경험치 또 주죠? 경험치 막 줘요. 여기다가도 이거 넣어서 이거 한 300개 정도 넣고 시작. <laughs> 10개당 하나이기 때문에 30개죠? 10분 기다려야 되네요. 이렇게 여기도 마찬가지로 노가다를 열심히 해놓으셔야 돼요. 지금을 위해서 노가다를 많이 해놓으셔야 되는 거기 때문에 시작. 여기도 지금 계속 하고 있고 여기도 하고 있고 노가다를 열심히 하셔야 돼요. 열심히 해야 되고 이거 하다 보면 또 경험치 쌓이겠는데요. 춥다 춥다 춥다. 보세요. 바퀴 하면은 6개죠. 6개. 6개 필요해요. 그래야만 이쪽 가가지고 여기 맵을 언락을 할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은 이제 다 완성을 했고요. 제가 다른 데를 좀 왔다 갔다 하느라고 여기를 미리 완료를 해놨습니다. <laughs> 완료를 해놨고 여기 6개 완료하고 이쪽으로 해서 이렇게 들어가면 됩니다. 이쪽으로 해서 들어가면 가깝죠? 완성이 되고요. 이제 이쪽으로 해가지고 다리를 수리를 합니다. 목재 같은 걸로 열심히 이제 수리를 하셔야 돼요. 수리를 해가면서 이렇게 와가지고 이쪽인가? 이쪽이든 이쪽이든 제 지금 기억이 가물가물한데 어쨌든 이쪽으로 이제 넘어갈 수가 있어요. 이렇게 넘어가야 됩니다. 다른 데는 못 가요. 근데 이제 가스 마스크를 얻었기 때문에 저희는 이제 이쪽으로 갈 겁니다. 이쪽으로 와서 이쪽으로 해서 이제 이쪽으로 해서 이제 가스마스크를 쓰고 넘어갈 건데 제 기억으로는 이쪽으로 통하는 길이 있었던 기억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쪽으로 들어와서 이쪽 지역을 진행을 하면서 혹시 이쪽으로 가는 길이 있는지 그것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굳이 이쪽으로 갈 필요가 없으니까요. 뭐 퀘스트를 진행하거나 뭐 다른 것을 진행하기 위해서 가는 거는 뭐 개인 목적이긴 하지만 이 연결탑을 가는 데에는 굳이 이쪽으로 안 가도 될 것 같아요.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이쪽으로 해서 수리를 하면은 목재 6개 넣어서 수리를 하면은 문이 열리고 이쪽으로 해가지고 제가 진행을 좀 했죠? 저 내비 두고 어차피 사라지지 않으니까요.
이쪽으로 밑으로 해가지고 가시면은 간단하게 이렇게 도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전송기 해가지고 이것도 설치 완료했고요. 그러면은 이제 이쪽으로 와서 옷을 바꿔 입어야 되겠죠. 이제 더워 죽어요. 그럼 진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I키를 눌러서 가스마스크 착용했죠? 자, 그러면 이제 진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빠밤, 안 죽어요. <laughs> 안 죽는다는 거. 이 지역에 가스 지역이 좀 있어요. 어느 순간 잘못 들어가면은 가스 지역이 잘 보이지 않기 때문에 가스 마스크를 쓰고 다니는 게 좀 안전합니다. 여기는 대도시인 것 같은데 여기서 이제 나오죠?
To all survivors, head for the Pioneers Park in middle of the city. We are.
도시 중앙 개척자의 공원에 가십시오. 그곳에 대피소를 마련했습니다. 36,800. <gasps> 대형 방치 제조법. 오, 나이스. 36,800. 그러니까 퀘스트만 하더라도 이제 경험치를 얻을 수가 있기 때문에 하시고요. 여기 눌러서 인식을 시키고, 인식을 시켜야 이거 있죠. 이게 귀한템이라고 보시면 돼요. 노란 마나 알약. 재료를 잃지 않고 휴식을 취한 마지막 모닥불로 돌아갑니다. 그쵸? 이거 있기 때문에 이건 인벤토리에서 자동적으로 이렇게 막 바꿀 수가 있어요. 굳이 모닥불이 아니더라도 이렇게 인벤토리에서 바꿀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하셔도 되고, 야, 칼날 다시 충전 좀 하고. 충전됐죠? 오케이. 자, 그러면은 여기서 이쪽으로 가야 되겠죠? 이걸 그냥 갈까요? 아니면 보여드릴까요? 여기가 진짜 위험하거든요. 우선은 여기를 먼저 가는 게 좋아요. 그래가지고 그거 컷! 리젠이 안 되도록 커트를 하는 게 좋기 때문에 무조건 달려갑니다. 오케이. 이게 그냥 달려가는 걸로 정했습니다. 저쪽까지 한번 쭉 달려가 볼게요. 야네들은 잡고, 야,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우선 잡으면서 가야 될 것 같아요. 안 되겠다. 잡으면서. 넌 또 왜 와? 넌 또 왜 와? 야, 너, 나 어디로 가고 있는 거니? <laughs> 나 어디로 가고 있는 거야?
오케이, 오케이. 이런 식으로 하면은 가능합니다. 들어와서 치유. 어쨌든 저쪽까지 이렇게 탑으로 간 다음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오래 걸릴 것 같으니까. 여러분, 한 번도 안 죽고 왔습니다. 오 예. 이쪽으로 해서 구석구석 조심히 조심히 한 마리 한 마리 한 마리 잡아가면서 이쪽으로 와가지고 모닥불 설치하고, 그 다음에 이쪽으로 해가지고 여기에 독지역이 있습니다. 여기 독이 있으니까 꼭 마스크를 이쪽 지역에서는 끼고 다니는 걸 추천드려요. 아파요. 이쪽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왔고요. 여기 보세요. 퀘스트도 있고요. 빠밤. 이걸 먼저 언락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 빠밤. 그래야 위치가 어디 있고 뭐가 있고 알기 때문에. 그리고 모닥불을 클릭하더라도 리젠이 안 되도록, 아시죠? 센트럴 지역 지도 획득. 예. Yeah. 이쪽까지 가야 되는데, 그 다음에 전송기 놓고 위험한 전송 설치해 주시고요. 됐습니다. 여기까지 했으면은 이제 거의 끝났다고 보시면 되고요. 아, 이쪽 못 가는구나. 이 기차, 여기도 기차를 이제 언락을 해줘야 돼요. 퀘스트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 퀘스트도 한번 보고, 그러면은 센트럴 기차역 주변에서 전지에 대한 단서를 찾으십시오. 받기. 단서 찾기. 그러면은 센트럴 지역 보실까요? 여기 있네요. 느낌표 떠주네요. 느낌표가 떠줄 때 있고 안 떠줄 때 있고 그래가지고, 야, 일로와. 부시면 되죠. 그 다음에 열고, 굳이 이제 안 부셔도 돼요. 그 다음에 이쪽으로 와서 마이티몰에서 배달 기록을 찾으십시오. 여기 있죠? 다행히도 이렇게 떠주네요. 그럼 이제 저쪽으로 가야 되겠죠? 여기 기차 연결해주면 아마 이쪽을 넘어갈 수 있지 않을까. 일로 가나? 여기를 넘어갈 수 있는 방법이 기차 말고는 없어요. 그러니까 이쪽으로 가가지고 다시 이쪽으로 내려와서 이쪽으로 가면 될 것 같아요. 여기서 재료를 찾아가지고 다시 일로 와가지고 여기다 연결하게 되면은 이쪽을 뚫고 이쪽으로 가지 않을까. 이제 그렇게 될 것 같으니까 이번 시간에는 전지를 찾고 이 중앙 센터몰 있잖아요. 이쪽 중앙 공원으로 가라고 했으니까 이쪽으로 가보면은 될 것 같아요.
천천히 탐색해가면서, 탐색만 해가면서 굳이 막 부시면서 그리고 돌아다닐 필요 없이, 재료는 부족하면은 그렇게 하겠지만 이제 해도 돼요. 왜냐? 죽어도 상관없잖아요. 아니, 리젠이 안 되니까 이제는 이렇게 해도 되고. 못 들어가네? 들어가는 입구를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 여기 안에 있기 때문에, 이쪽에 있기 때문에. 오, 재료 많죠? 오케이. 아, 여기도 아닌데? 오, 이거 뭐 있다. 오, 뭐야? 원래? Fire in the hole! Fire in the hole! 부셔야 되는구나. Fire in the hole! 오케이. 오. 안 되는데? <laughs> Fire in the hole! 얘들 공격하네요. 조심해야 되겠어요. 조심. 들어가는 입구가 분명 존재할 겁니다. 아, 강력한 애 나왔다. 강력한 애. 가까이 가면 안 돼요. 이때 붙어야 돼. 이때. 야가 근접 공격을 하게끔. 야야야! 오오오! 야, 야, 야. <laughs> 야, 아프다. 예, 물약, 물약, 물약 붕대 좀 하고요. 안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이게 지금 어차피 죽이면 리젠이 안 되니까요. 오케이. 그래서 필수적으로 이거 먼저 해야 된다는 거. 어디로 들어가지? 이쪽으로 들어가면 되겠네요. 야, 이쪽으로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야, 우선 다 죽여요, 다 죽여. 재난되니까 다 죽여버려요. <laughs> 아, 기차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오케이. 아, 한 방에 딱 죽일 데미지면 딱 좋을 텐데 이거 조금 남으니까 엄청 귀찮네. 됐어요. 오케이. 간단하게 클리어하고 그 다음에 이쪽 어딘가 있을 거예요. 오! 어디 물음표. 이거 그 돋보기. 돋보기에 됐다. 찾았다. 기차역 역무원이 방금 전화를 걸어와 잘못된 소포가 배달되었다고 말했습니다. 내부 조사 결과 실수로 라벨이 잘못 부착되었음이 밝혀졌고 해당 소포는 우리가 어제 화물을 배송한 이 세 위치 중 하나에 있을 겁니다. 조지, 조지, 몰. 이 셋 중에 하나. 이 중앙공원 같고 몰. 여기가 몰이고 여기 중앙 맵이 안 떠요. 야, 나 다시 한 번만 보면 안 되겠니? <laughs> 여러분, 이 몰이 없고 세 군데였어요. 몰 있었으면은 제 영상을 다시 보고 와야 되나? 녹화 영상을? 야, 잠깐만. 이거 퀘스트 배달지도 확인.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여기 하나 있었고요. 몰. 그 다음에 여기 있네요. 가까이 여기랑 여기를 먼저 가보면 되겠는데요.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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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X. 그러면은 몰이라고 했을 때 여기죠, 여기. 이쪽이에요, 이쪽. 그쵸? 그 다음에 이쪽. 여기일 것 같은데 이쪽 부셔보고 그 다음에 여기죠, 이쪽 건물. 이쪽 건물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보시면은 이쪽이네요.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건물 쪽에 있어요. 오른쪽 건물.
여기가 공원이니까 여기쯤 있겠네. 여기쯤. 그러니까 여기 가보고 여기 없으면은 이쪽을 가봐야 될 것 같아요. 그쵸? 이제 이쪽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이런 물음표들을 돋보기를 탐색을 해보면은 나올 거예요. 없으면은 없는 걸로. 이렇게 이런 거. 야, 이 자식아. 여기도 돋보기들이 꽤 있죠? 여기도 돋보기 있고 소포 배달 같은 거 있기 때문에 이것도 보면은 없고요. 이건가? 없어요. There is nothing. 이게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제 저희가 가야 되는 것은 야, 이건 먹어야 돼. 이건 먹어야 돼. 오케이. 우리 가야 되는 것은 이쪽이겠죠. 이쪽. 이쪽. 이쪽 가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으로 가려고 했더니 여기도 마찬가지로 포탑이 존재를 하네요. 그렇죠? 포탑이 존재하죠. 포탑은 뒤쪽은 못 때리기 때문에 뒤쪽에서 이렇게 조심히 진격해 가면은 되죠. 이쪽으로 이렇게 뒤에서 여기서 Fire in the hole. 야야야야! Fire in the hole. 데미지가 많이 안 다네? 야야야. 데미지가 많이 안 다는데? 슉? 부셔야 돼요. 부시고 얘죠, 얘. 어우. <laughs> 한 방 맞으면 죽을 거예요. 예전에 기억이 한 방 맞고 죽은 기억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뒤에는 공격 못 하잖아요. 180도 앞쪽만을 공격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이렇게 <laughs> 뒤에서 여기 또 있죠, 여기? 얘는? 그러면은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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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180도기 때문에 얘가 사거리가 꽤 길다. 이렇게 뒤쪽으로 와서 <laughs> 공격하면은 되죠. 그러면은 이 건물 안으로 들어가야 돼요.
오오오오. 오, 컴온요. 컴온요. 오케이. 나무 지팡이에는 지금 배트에는 넉백 효과가 250%가 있기 때문에 이게 쉽게 잡을 수가 있고요. 이제 돋보기 있는 거. 오오오. 야, 야, 야. 야. 야, 야, 야. 이렇게. 포포 있죠? 여기 있을까요? 오케이, 여기 있네요. 그럼 이제 다시 센트럴 지역. 여기 있네요, 여기. 이쪽 역시나 센트럴 지역 이쪽으로 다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엔진 수리 한번 해보고요. 자, 됐어요. 전지를 제자리에 넣으니 엔진 구역에서 윙윙 소리가 나 낮게 들립니다. 기차가 출발할 준비가 되었습니다. 레벨업 됐고요. 탑승하면 이제 다음 지역으로 가겠죠. 근데 문제는 지금 아직 여기 퀘스트를 못했다라는 거예요. 에이, 모르겠습니다. 어차피 송신탑을 해가지고 뭐 어디든 가면은 넘어오면 되겠죠? 자, 그러면은 탑승! 털모자, 겨울코트, 보온병. 털모자, 추운 데인가 봐요. 코트, 보온병, 뚱! 됐죠? 뜨드든! 빰빠밤! <laughs> 아, 여기 위에 타고 가네요. 부셔! 이야. 센트럴 지역, 퀘스트만 이렇게 쫓아가면 되기 때문에 그닥 어렵지는 않아요, 퀘스트가. 약간 좀 갑작스럽게 좀 멍 때리는 그런 퀘스트도 존재하긴 하는데, 뭐 이렇게 쉽게 클리어 가능하니까요. 한번 도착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문 열린다. 누가 존재한다라는 건데, 그러면은? 아닌데? 예, 센서 자동문인가? 아, 통신탑까지 또 모르면 멀게 있으면 또 골치 아픈데. 어? 뭔가 지금 여기가 지금 시간의 차원 뭐 어쩌고저쩌고 막 그런 얘기 하더만. 이야. 오케이. 겨울 털모자 보온병 완료! 아, 경험치 줘, 경험치, 경험치. 자, 폴라리스 모닥불을 지피십시오. 지폈잖아.
나 했어. 업그레이드 했고요. 그러면은 농부는 필요 없고, 그러면은 경험치 하죠. 경험치. 경험치하고 제작. 오토바이 헬멧도 해야 될 것 같고. 오! 사냥용 라이플 나왔네요. 10, 10, 30. 뚠뚠뚠뚠뚠뚠. 슝. 길게 누르기, 강력 공격, 공격, 인벤토리, 총. 이거 없애버리고 이렇게 하는 게 좋죠? 이것도 업그레이드 할 수 있구나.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는 밖에서 하고, 총. 이거 업그레이드 해줘야 되겠죠? 총. 철 세라믹밖에 안 들어가니까 우선 업그레이드 한번 해주고, 나무 고무 얼마 안 들어가죠? 업그레이드 한번 해주고요. 노가다 더 해야 되겠다. 목재, 폐전자 제품 이거 업그레이드 더 해줘야 돼. 아, 노가다 더 해야 되겠네요. 이거 도끼도 아직 업그레이드를 안 했는데 이거 노가다 더 해야 되겠는데요. 사냥용 총도, 아, 이거, 아, 에이, 해! 하기 시작한 거 해! 오케이, 여기까지. 여기까지. <laughs> 여기까지만 하는 걸로 하고, 오케이, 라이플. 여정 다음 단계를 시작하며 자신감이 가득하군요. 근데 연결탑 있다. 이 퀘스트도 있네요. 여기 퀘스트가 존재하는데 여기 통신탑도 가야 되고 연결탑도. 야야야. 와, 이거 데미지는 <laughs> 에이. <laughs> 이거는 딱 보니까 저격용이에요. 저격용. 그냥 멀리 있는 애를 먼저 선타로 공격하는 공격용이기 때문에 굳이 이럴 필요 없고, 우선 이쪽 나가야 되겠죠? 우선은 이쪽 나가고 퀘스트. 문을 열 방법을 찾아보십시오. 문 때문에 이상한 에너지로 지직거리는 정체불명의 구덩이로 갈 수 없습니다. 열 방법을 찾으십시오. 이쪽이 지금 와서 읽고요. 뭔가 큰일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고위 간부마저 실패한 듯 합니다. 문은 봉인되었지만 폴라리스 연결탑에서 원격으로 열 수 있습니다. 열쇠가 필요한데 열쇠를 가진 유일한 사람은 유틸리티 빌딩에서 마지막으로 목격되었습니다. 유틸리티 빌딩. 여기에 있는데 통신탑 먼저 간 다음에, 그쵸? 이거를 지도를 좀 언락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야 제가 다시 이쪽으로 넘어갈 수가 있거든요. 이쪽 퀘스트를 아직 못했는데 해야죠. 이걸 해야 되기 때문에 먼저 연결탑에 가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연결탑을 완료를 했고요. 전송기로 해가지고 위험한 전송 연결해주고요. 지금 여기 옷을 입었는데도 추워요. 털, 모자에다가 보온병까지 다 했는데도 <laughs> 이쪽 지역은 춥다고 하네요. 자, 그러면은 이쪽 가야 되는데 우리는 먼저 이쪽으로 해야 되겠죠. 이쪽을 먼저 해야 되니까 신속 이동 누르고 이쪽으로 센트럴로 먼저 간 다음에 센트럴 지역 먼저 완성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만 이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는 군단이다.